삔 공방. 삔 공방은 리본과 각종 부자재를 사용하여 다양한 인테리어 소품 및 나만의 소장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리본아트 체험 공간입니다. 삔 공방은 동두천시 중앙로 공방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리본을 사용하여 여러가지 액세서리 및 인테리어 장식을 만드는 리본아트와 에바폼, 주름지, 여러 종류의 종이를 이용하여 대형 꽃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체험 활동으로는 리본을 이용하여 주변을 꾸미는 무드등 만들기와 향기나는 포플리 만들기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. 리본에 관련된 리본아트와 선물 포장 리본 코사지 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